진짜 너까지 갈 필요 없었다니까. 런던에 있는 게 뭐든 나 혼자 힘으로도 충분해.
혹시 어릴 적 카이 그린 양을 짝사랑했던 것 때문에 창피해서 그러세요? 카이 그린 양은 벤이 늑대 인간이었을 때만 관심을 가졌다면서요? 그웬한테 들었어요.
뭔 소리야? 짝사랑은 무슨. 아니, 살짝 관심이 있었던 거지.
어쨌든 전 이번에 지구의 다른 곳을 경험할 수 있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비가 많이 오기로 유명한 도심에도 불구하고 런던의 연간 강수량이 600mm밖에 안 된다는 게 재미있지 않으세요?
엄청 재밌네.
그렇죠. 연간 강수량으로 보면 뉴욕의 반도 안 된다니까요.
내 엄청 재밌네는 제발 그만하란 뜻이야.
영국 사람들은 제발 반대로 말하는 버릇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와줘서 고마워, 벤. 도움을 청할 데가 너밖에 없어서.
카이? 우와, 그동안 무지 컸네.
그럼 당연하지. 벌써 6년이나 지났는데. 그동안 너도 많이 컸는데?
맞아, 이제 애완견 치곤 너무 크지?
아, 무슨 소리야? 털로 덮인 귀랑 꼬리가 딱... 아, 그만두자. 지금은 할아버지 구해야 돼.
그 일이라면 지금부터 우리한테 맡겨. 카이, 여긴 루크야.
카이 그린 양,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너흰 뒤에서 도와주면 고맙겠어.
뒤에? 나더러 네 뒤에서라고? 지금까지 우주를 구한 게 몇 번인지나 아냐?
공식적인 횟수는 3번이에요.
그것보다 훨씬 많거든. 아무튼 됐어. 벤테니스는 절대 누구 뒤에 서는 짓 안 해.
그래서 도와주지 않겠다는 거야?
아니, 이왕 온 거니까 뭐...
전 트럭에서 기다릴게요, 벤.
뭐? 지킬 박사 실험실에 갔었다고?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의 그 지킬? 아이, 그건 소설이지.
시계를 눌러서 외계인으로 변하는 애가 할 소리는 아닌 것 같다. 검을 찾는 데 필요하다면서 기사단이 할아버지를 잡아갔어.
그럼 찾기 쉽겠네. 여기 성이 기껏해야 2개나 3개?
800개가 넘어요, 벤.
그중에 검이 있는 성은?
그보다 훨씬 적죠.
하하.
아무리 그래도 다 뒤지려면 시간이 엄청 걸릴걸요?
잠깐만. 어딘진 벌써 알아. 기사 하나가 이걸 떨어뜨렸거든.
하울 성전문의사 보관창고?
아무도 없어요.
어우, 얼마 전까지 누군가 있었어.
그러니까 꼭 명탐정 셜록 같다.
그건 엄청난 칭찬이에요, 벤. 셜록 홈즈가 가상의 인물이긴 하지만 탐정으로서 누구보다...
쉬.
새 옴니트릭스네?
조심해, 카이. 블루구아나 같은 걸로 변하면 어쩌려고 그래. 새로운 외계인이 잔뜩이야.
그럼 이젠 변하고 싶어도 벤울프로 변할 수 없겠네?
아, 할 수야 있지만 내가 안 하는 거거든. 그리고 미안하지만 이젠 벤 울프라고 안 불러. 새 이름은 블리츠 울프야.
블리츠 울프? 아하, 방금 생각해낸 거구나, 그렇지?
절대 아니거든.
사랑 싸움을 잠깐 방해해도 될까요?
무슨 소리야?
사랑 싸움?
사랑 싸움은 무슨.
뭔 소리야 징그럽게. 당장 취소 안 할래?
그럼 사랑은 빼고 싸움을 잠깐 방해해도 될까요?
그게 훨씬 낫네.
낫긴 뭐가 나? 이건 우리 할아버지 글씨야.
의회 광장에 서 있는 동상들 위치는 왜 표시해 두신 걸까요? 그것도 런던의 옛 지도와 합쳐서요.
카이, 뭐하는 짓이야?
동상 각각은 런던의 중요 건물들을 상징해.
숨겨진 코드군요.
거기 커다란 X 표시는 뭐지? 좀 알게 해놓으시지.
올리버 크롬웰을 표시하신 거야. 그리니치 천문대를 상징하는 동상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
그럼 뭔가 맞질 않아요. 이건 1860년 지도인데 동상은 1899년이나 돼서야 이 자리에 세워졌거든요.
그래, 맞아. 그리고 그전에는 다른 크롬웰 동상이 광장의 다른 곳에 있었어. 할아버지도 아셨을 텐데. 맞아. 기사단이 다른 곳으로 가도록 유인하신 게 분명해.
그럼 우리도 거기로 가서 놈들 엉덩이를 걷어차주면 되겠네.
아니, 무슨 검인지는 몰라도 할아버지가 목숨까지 걸고 기사단한테서 지켜내려고 하신 걸 보면 분명히 중요한 검일 거야. 우리가 먼저 찾아내야 돼.
그게 과연 현명한 판단일까요? 카이 할아버지가 자기들을 속인 걸 알면 기사단이 가만 안 두...
나한테 늘 그러셨어. 한 번 배관공은 영원한 배관공이다. 할아버지를 믿어보자.
그럼 그 옛날 동상은 어디 있었는데?
광장 건너편에요.
그럼 동상이 상징하는 장소는?
우와, 끝내준다.
네, 그렇죠, 벤. 이곳 하이게이트 묘지엔 유명한 지구인들이 많이 잠들어 있어요. 마이클 패러데이, 칼 막스, 더글라스 애덤스 등등이요.
모두 벤 너를 데려가려고 기다리고 있대.
하하.
비밀은 홀과 월 사이에 놓여 있다.
월이면 벽인데? 여기 벽이 어디지?
홀과 월 첫자가 모두 대문자예요. 혹시 누군가의 이름이 아닐까요? 바틀비 홀, 유니스 월.
여기가 맞아.
오, <laughs> 이게 뭐야? 뭔 놈의 칼이 이렇게 생겼어?
와, 네 파트너 진짜 잘 싸우는데?
내가 몇 가지 가르쳐 줬지.
뒤 조심하는 법이나 배우지 그랬어.
부탁해, 벤. 난 이걸 맡을게.
네 여자친구가 너보다 훨씬 나은데 그래.
쟨 내 여자친구 아니거든. 그리고 뭐?
모두 그 자리에서 꼼짝 마! 이 자를 살리고 싶으면 말이다.
놈 말은 들을 거 없어, 카이.
아큘라타는 이리 주실까?
아큘라타? 할아버지, 그럼 기사단이 찾는 검이 설마...
지구르트의 검, 베오울프의 검, 그리고 아서의 검. 그 검을 차지하는 자는 시대를 불문하고 전쟁의 영웅이 됐지. 전 세계에서 100개가 넘는 이름으로 불리지만 아마 너희가 아는 이름은 엑스칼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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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킬 박사에서 왜 갑자기 그리 건너뛰어? 엑스칼리버만 손에 넣으면 우리 어둠의 기사단은 예전처럼 이 땅에 대한 지배권을 되찾을 수 있다. 그건 곧 더러운 외계인들이 다신 이 땅에 발을 못 붙인다는 뜻이지.
발 꺾는 게 장난 아니던데? 무슨 기술이야? 나바호족만이 아는 비밀 전투술 같은 거?
맞아. 유도라고 부르는 거야. 학교 끝나고 매일 배웠어. 동네 도장에서.
근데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아큘라타는 충성스러운 과학자들이 만들어낸 아주 특별한 물건이야. 바로 오늘처럼 보름달이 뜬 밤 웨스트민스터 궁 두 개의 탑 꼭대기에 아큘라타를 놓으면 비밀의 수중 동굴 입구가 신비한 모습을 드러내게 되지. 엑스칼리버는 나폴레옹을 물리칠 때 마지막으로 사용된 후 그곳에...
아니, 그래서 지금 대체 어디로 가는 건데? 누가 졸린 역사 강의 듣고 싶대?
이 둘을 빅토리아 타워로 데려가라. 붉은 기사와 난 벤 테니슨을 엘리자베스 타워로 데려가겠다. 여자친구도 같이.
누가 누구 남자친구야?
누가 누구 여자친구야? 엘리자베스? 그게 어딘데?
빅벤이라고 설마 너도 한 번쯤 들어본 적은 있겠지.
피, 당연히 들어봤지 뭔 소리야. 누가 거대한 시계도 모를까봐?
빅벤은 시계가 아니라 시계탑 안에 있는 16.5톤의 거대한 종을 뜻하는...
악당한테 뭐 그런 것까지 설명해.
벤한테 설명한 건데요.
그럼 뭐.
수다는 그쯤 해둬. 검을 찾으려면 더는 지체할 시간이 없다.